식사 후 나른할 때 앉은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기공 스트레칭과 호흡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양손 깍지 끼고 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내리고, 마시면서 위로, 시선 손등, 내쉬면서 어깨 긴장 풀고, 엉덩이에서부터 손바닥까지 내쉬면서 스르르, 마시며 길게 늘이고, 내쉬며 내리고, 마시며 몸 전체 늘이고, 내쉬며 긴장 풀고, 마지막 마시고 옆으로 펼쳐 내리고, 마시며 활시위 당기듯 내쉬고, 마시며 반대쪽 내쉬며 내리고, 마시며 왼손 검지 세우고 내쉬고, 마시며 오른손 검지 세우고 내쉬고, 마시며 시선 손끝 내쉬고, 마시며 시선 손끝 내쉬고, 마시며 가슴 활짝 내쉬고, 마시며 가슴 활짝 내쉬고, 마시며 왼손 위 오른손 아래 내쉬며 교차, 마시며 오른손 위 왼손 아래 내쉬며 교차, 마시며 하늘 땅 밀고 내쉬며 이완, 마시며 하늘 땅 밀고 내쉬며 이완, 마시며 몸통까지 사선으로 늘이고 내쉬며 이완, 마시며 몸통 사선으로 늘이고 내쉬며 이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다리 교차, 내쉬며 무릎 잡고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트위스트, 자세 유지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풀고 내쉬며 다리 교차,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트위스트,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풀고 내쉬며 다리 교차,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시선 뒤로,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풀고 내쉬며 반대편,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시선 뒤로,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풀고 편안히 앉고 척추를 세워 척추로 원을 그립니다. 오뚜기가 흔들렸다 중심을 잡듯이 원이 점점 작아지며 중심을 잡습니다. 반대로 엉덩이와 의자가 닿는 지점을 축으로 원을 그리고 그 원이 점점 작아져 중심을 잡습니다. 정뇌호흡, 코로 강하게 숨을 내뱉습니다. 일 초 간격으로 들숨은 신경 쓰지 말고 숨을 강하게 내뱉습니다. 스무 번. 호흡 자연스럽게 숨이 어떻게 쉬어지는지 관찰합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어지럽거나 머리가 띵한 것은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너무 심한 분은 호흡만 관찰하시고요. 호흡이 어떻게 쉬어지는지 관찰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호흡 관찰. 머리가 시원하고 맑아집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자연스러운 리듬을 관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내 몸과 마음과 호흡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허락됨에 감사하고 남은 시간도 나의 목표를 향해 갈 것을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수련 마치겠습니다.